안녕하세요. 지아입니다. 오늘은 예고드렸던 아카데미 과학 문방구 시리즈 가리안입니다. 과연 이 제품 구매 가치가 있을까요? 아카데미 과학을 간단히 이야기해보면 대한민국의 완구 및 프라모델 회사로 지금은 밀리터리, 에어소프트건, RC, 어린이 장난감을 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리안을 생산하고 있죠. 또한 가리안은 7080 학교와 문방구에서 판매한 추억의 장난감으로 문방구 시리즈의 가리안은 금형을 새로 개발하여 발매가 된 제품입니다. 그 외 아카데미에 대해 궁금하신 분은 나무위키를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영상은 가리안 영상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가리안입니다. 가리안 애니메이션은 잘 모르지만 가리안에 대한 프라모델의 기억은 어렴풋이 있는데요. 2023년 가리안 과연 얼마나 잘 나왔을까요? 기대가 되죠? 내부 프레임. 물 건너 옆나라의 프라모델 같이 이번 가리안은 내부 프레임이 존재합니다. 머리와 발바닥을 제외하고 거의 전신에 프레임이 있다 볼 수 있는데요. 특히나 다리와 어깨, 그리고 목 부분까지 디테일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저처럼 부분 도색을 해서 프레임의 포인트를 살려주면 디테일을 더욱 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종석에 타고 있는 주인공까지. 주인공이 굉장히 다소곳하게 앉아있군요. 프레임 상태의 가동률입니다. 가동 포인트가 많아 상당히 좋은 가동률을 보여줍니다. 특히나 빅팔콘 가변 기능으로 인해 오묘한 포즈 역시 가능합니다. 외부 장갑을 입히기 전 조금 더 살펴보려 합니다. MCP, 멀티컬러 파츠를 내세우며 개발된 제품인 만큼 색분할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빨강과 노랑 그리고 흰색까지 스티커 하나 들어가지 않고 재현을 해낸 제품입니다.
아, 투톤의 레드 컬러는 제가 따로 부분 도색을 해두었습니다. 자, 그럼 외부 장갑을 입혀볼까요? 외부 장갑. 투톤의 컬러를 살려두었더니 훨씬 보기 좋습니다. 크기는 185mm입니다. 덩치가 커서 상당히 묵직해 보이지만 무게는 약 130g으로 매우 가볍습니다. 그래도 비율은 너무 잘 나왔습니다. 크기에 비해 상당히 가벼운 건 뒤에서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덩치가 큰 만큼 볼만한 것도 많은데요. 스티커 하나 없이도 잘 표현된 색감은 매우 마음에 듭니다. 그 외에 조종석이 크게 열리는데요. 시원시원합니다. 또한 내부 프레임의 덕트가 보이는 구간이 있는데요. 이 부분 역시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매끄럽고 깔끔한 조형이 더욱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뒷모습에서 보이는 팔콘의 후드가 참 귀엽네요. 하지만 아쉬운 것이 있다면 목이 좀 짧다? 가동 포인트. 외장갑을 입힌 상태에서도 가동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팔과 다리의 가동률은 포즈를 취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정도로 매우 좋습니다. 특히나 다리 가동률이 좋은데요. 이유는 빅팔콘 변형 기믹으로 인해 허벅지가 한 번 더 접히기 때문입니다. 목이 짧아 가동 시 약간 제약이 있는 게 아쉽네요. 드디어 가변 형태입니다. 가동률이 좋아 형상을 잡는데 어려움이 없이 가변 형태를 잘 잡을 수 있습니다. 팔, 다리, 허리까지 가동률이 좋으니 만족스럽습니다. 하지만 고정성이 좋지 않아 자세를 유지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제 슬슬 단점을 이야기해볼까요? 단점, 내구성. 오랜만에 나온 아카데미의 메카닉 프라모델. 전반적인 부분의 점수는 높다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연약한 재질 방식 관절로 인해 가동 포인트의 내구성이 좋지 못합니다. 또한 부품들, 즉 플라스틱의 재질이 상당히 약하고 가벼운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마 만져보면 어떤 이야기인지 느낌이 오실 거예요. 전체적인 강성이 아쉬운 제품입니다. 제품 사출 완성도. 재질감의 아쉬움과 함께 사출 부분도 아쉬운데요. 허벅지 파츠를 보면 엣지 부분이 고르게 사출되지 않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한정판에는 레진 피규어가 들어가 있는데요. 레진 방식의 3D 프린터 출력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재밌는 부분입니다. 3D 프린터를 활용한 양산 제품이라니 여하튼 도색해서 두면 매우 아름답겠죠?
아카데미 과학 가리안. 물 건너 회사들의 제품들과 비교를 한다면 빅팔콘 제형과 proportion 등은 상당히 quality 있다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 더 노력해 가야 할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아카데미 과학 가리안 구매할 가치가 있냐 물어보신다면 구매 가치 충분합니다. 이 녀석은 기념비적인 제품이 될 테니까요. 이상 지아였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가리안 forever.